그렇게 심어야 돼. 너무 요거 둥글다. 그렇게 물 춘다요. 가서 성가시요. 녹기는 해.
물, 한 번, 두 번째 심는 거예요, 지금. 죽어가지고.
얼마나 죽었어요?
거의 한 80%?
사회적 기업.
사회적 기업, 마을 기업, 이렇게 해가지고, 마을에서 소득 창출도 하고, 일자리도 만들고, 이게 뭐 좋은 농산물, 뭐, 도시랑도 직거래해서, 해남에서 두 개 됐는데, 저희랑 이제, 저기 초록가게라고 있어요.
사이즈
녹색가게.
해갖고 계속
저는 뭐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해서, 뭐 농산물도 만들고, 뭐 반찬도 만들어서, 뭐 일자리도 만들어서 이렇게.
우선 농사 배우려고 내려왔으니까요. 그냥 배운다는 자세로 여기 잘 배워가지고 독립의 기반을 만들려고,
아니
이제
잘 열심히
말하자면
뭐 FTA다 뭐다 해가지고 농촌 어렵다고.
살아가려고 그런 자세를 임하고 있습니다.
그런.
귀농 준비라고 말할 수 있죠.
고구마도 나서 수확이 많이 나와서 출하 많이 해서 내 이득이 많이 있었던지 금년 같은 경우는 다 죽어버렸다.
도시에 살다가 예, 이런 농사가 좀 제 적성에
이제
그러니까
맞고
아예 수확을 못한다.
올해 수확을 많이 못할 것 같아요.
그런 일이 저한테 맞는 것 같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저기 지나가다 보면
감나무 옆에 그건 노래.
비닐이 약간 안 덮여져 있는데 그냥 저 같은 예전에는 그냥 지나쳤는데 아주머니들 보니까 이렇게 다 흙으로
비닐이 허옇게 떴더라고요.
묵열이는
그걸 일일이 다 덮으면서 지나가더라고요.
저 고추장 이목열이 알아요?
그걸 그러니까 그냥
네?
거기는 고추를
간단히 그냥 돈만 받고 끝내자 이런 게
네.
그 기계로 했더만 콕 들려서 배추 거름준 그것을
아니고 진짜 자기 일처럼 이렇게 하시는 그런 자세가 참, 예, 배우고 열심히 또,
아, 기계가 있어요. 이렇게 걸어주는 기계가.
네.
배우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같이 이렇게 젊은 친구들하고 하니까 나름대로 또 보람 있는 것도 있고 재미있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죠. 80질에 거의 80질에 앉았는데 이제 젊은 총각들하고 일한 게 아니 막 배울 점은 많이 있어. 젊은 사람들하고. 그러니까.
어머니가 배울 점이 많다고요?
네.
6시 지났는데 이제 배 안 고프세요?
배요? 배는 안 고파요. 금방 뭐 먹어놔서.
밖에 가서 이제 콩도 심고 깨도 심고.
뭐, 고추도 손보고 뭐.
아짐들은 저기 강수 저기 강씨가 태워다 줄 거예요. 집까지.
누가?
저기.
어. 네, 죽신이에요.
아, 엄청 큰 거네.
예, 저 요거
왕대, 왕대.
앙대.
왕대.
앙대.
뭐 찢어서
찢어갖고, 아니, 들깨가리하고 그렇게 해서 먹으면 양념해갖고 그냥 볶아서 먹어도 맛있더만.
들깨가루.
요거.